네, 안녕하세요. 그놈의야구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이제 그립 리뷰를 해보는 것 같아요. 요즘에 이제 글러브 말고 이제 이것저것 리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사무실을 옮기면서 피전 대표님이 좀 선물을 줄 테니까 놀러 와라 해서 놀러 갔는데 마침 그립이 새로 나온다고 이렇게 써보라 이렇게 막 여러 개를 주셨어요. 네, 일단 감사드리고요. 저한테 리뷰하라는 얘기를 한 적이 없으셨는데 저는 뭐 마침 잘 됐다, 안 그래도 이거 리뷰해보고 싶었는데 어떤 그립이 있는지 그립에 대한 스토리를 좀 풀고 싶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간단하게 그립이 어떤 그립이 존재하는지 어떻게 진화가 되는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자, 가시죠. 대부분의 그립 소재는 저도 잘 알지는 못하지만 이제 중국이나 미국에서 이제 PU 소재 그립을 예전부터 좀 많이 사용했었고, 실제로 이제 제품을 판매하거나 그립에 대한 설명을 할 때 PU 그립이라고 많이 설명했습니다. PU는 이제 폴리우레탄의 약자예요. 폴리우레탄이 가장 좀 탄성이 좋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개념이어서 우리가 야구 배트에 이제 그립을 쓰는 이유는 뭐 크게 두 가지이겠죠. 하나는 미끄럼 방지, 그다음 하나는 진동 감소, 뭐 이런 부분 때문에 그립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 바로 그 진동 감소를 시켜주는 약간 말랑 폭신폭신한 그 충격 흡수를 해주는 부분이 폴리우레탄이 좀 더 우세하지 않았나. 그래서 이제 폴리우레탄 소재를 좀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 초창기 PU 그립 같은 경우는 정말 단순했습니다. 그냥 뭐 딱 그립 그냥 잡고 휘두르고 하는데 충실한 딱 그런 그립이었는데 충격 흡수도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단점이 뭐냐면 이게 표면이 금방 바스러집니다. 이게 하다 보면 고무 갈리듯이 약간 가루가 계속 나와가지고, 예를 들어 뭐 트렁크에 보관한다든가 들고 다닌다든가 했을 때 옷에 좀 가루가 묻는다거나 특히 장갑에 가루가 많이 묻겠죠. 수명이 좀 짧았어요. 게다가 옛날에는 이 그립을 썼을 때 특히 이제 약간 물기가 있으면 더 잘 미끄러지고 그립 고유가 가지고 있어야 할 그 밀착력이 좀 많이 부족한 그립이어서 이제 그 그립 때문에 이제 타이거 스틱이나 배트 끈끈이라고 하죠. 스프레이 이런 것들이 좀 같이 덩달아 잘 팔렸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한 10년 전만 해도 이 lizard skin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 그립을 구매를 하면 자연스럽게 뭐 타이거 스틱이라든 끈끈이 스프레이나 이런 걸 같이 구매를 해서 손에 이 밀착력을 좀 높여주는 그런 효과를 같이 이렇게 했었어요. 근데 문제는 그렇게 하면 이제 그립이 또 경화가 되고 가루가 빨리 나리고 약간 악순환이었었죠. 저희가 지금 사용하는 그립 같은 경우에도 공장에서 이제 그립이 몇 가지가 있어가지고 그 중에 이제 하나를 골랐는데 이 그립보다 뭐 조금 더 좋다고 하는 그립도 있었는데 제가 써봤을 땐 지금 적용하고 있는 육각형 그립이 가장 괜찮았어요. 사실 PU 그립이고 얘도 오래 쓰다 보면 좀 표면이 갈리는 건 어쩔 수가 없는데 기존의 기본 타입의 PU 그립보다는 좀 더 수명이 오래 버텨주고 또 육각형 모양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밀착력도 괜찮아서 이 지금 lizard skin이라든가 이런 폴리머 계열의 그립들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배트를 판매하면서 배트 그립 좀 따로 더 구할 수 없을까 하신 분들도 제법 있거든요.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PU 그립 무조건 나쁘다 이런 것보다는 조금 수명이 짧고 밀착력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덜하기 때문에 스틱이나 스프레이를 추가로 좀 구매해야 된다, 좀 그런 부분들이 약간 불편한 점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시기가 지나서 이제 lizard skin이 등장을 하게 되죠. 그 전에도 뭐 몇 가지 이제 이런 lizard skin 비슷 그립들이 나오긴 했었는데 lizard skin이 나오고 모든 걸 다 압살했다고 보는 게 맞을 정도로 엄청난 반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 lizard skin이 뭔지도 몰랐고 lizard skin이 이제 정확히 그냥 직역을 하면 도마뱀 피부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도마뱀 피부라고 하면 약간 좀 맨들맨들하고 이런 느낌이어서 미끌거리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는데 이게 표면이 맨들맨들한 건 맞아요. 미끌미끌하다고 해야 되나? 어쨌든 약간 좀 광택 왁스 바른 느낌? 예, 표면을 보면 좀 그런 느낌인데 그거를 잡았을 때 와, 밀착력이 진짜 뭐 다들 아실 거예요. 밀착력만큼은 진짜 리자스킨이 거의 뭐 갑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나왔던 그립들을 거의 다 평정을 했고 처음에 나왔을 때가 10,000원 초반대였는데 그때 좀 비쌌거든요. 왜냐하면 일반 그립은 뭐 싼 건 막 6,000원도 있었고 뭐 8,000원 이렇게 하는데 뭐 10,000원대 초반, camo나 뭐 다른 색깔들 좀 나온 거는 좀 더 비쌌죠. 한 15,000원, 14,000원 처음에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게 워낙에 뭐 괜찮으니까 수명은 둘째치고 워낙에 감는 맛이 좋으니까 어마어마하게 팔렸던 것 같아요. 그립은 거의 뭐 리자스킨으로 <laughs> 정말 많이들 하셨었던, 예, 지금도 많이 쓰시죠, 리자스킨. 그렇게 가서 그립의 일대 변혁이 일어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PU 그립과 이 리자스킨 듀라소프트 폴리머라고 하는데 이 폴리머가 저는 이제 문과라서 사실 <laughs> 이게 화학에 대해서 <laughs> 자세하게 모르겠는데 제가 조사를 해본 결과는 좀 더 뭐 미분화 시켜가지고 분자 구조를 좀 더 이렇게 섬세하게 해가지고 만들었다고 하는데 뭐 그런 걸 떠나서 PU랑 이게 비교를 해보면 아예 다른 느낌의 그립이에요. 그냥 뭐 질감 자체가 다른데요. 어쨌든 그런 독보적인 부분들 때문에 리자스킨 나왔는데 문제가 뭐냐면 해를 거듭할수록 리자스킨이 조금씩 가격이 계속 올랐습니다. 아무래도 수입을 하는 입장이고 달러나 이런 비용들이 조금 올라가기 때문에 더 비싸졌죠. 배팅 장갑, 신발, 그립 이런 것들은 소모품이기 때문에 가격이 구매할 때 좀 영향을 많이 미치는 부분이 있어요. 내가 이걸 가지고 3년, 5년, 10년 쓴다라고 그러면 이왕 살 때 좋은 걸 쓰죠. 뭐 글러브 같은 게 대표적이죠. 근데 얘는 어차피 쓰면 소모품이에요. 쓰면 쓸수록 닳고 나중에 교체를 해야 돼요. 그러면 굳이 좋은 거라기보다는 이제 가성비를 찾게 돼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리자스킨이 조금 더 비싸지니까 가성비 영역을 벗어나긴 했는데 그 가성비 영역을 벗어나도 리자스킨은 항상 잘 팔렸어요. <laughs> 진짜 업체들이 처음에 들어올 때 뭐 얼마만큼 사와야 이게 좀 할인율을 좀 해줬었거든요. 지금 어떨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좀 많이 사야 할인율을 많이 해줘서 업체들이 이제 한 번에 목돈을 들여서 많이 사는데도 걱정을 매번 했었어요. 근데 결국엔 다 나갑니다. 신발, 그립 이런 거는 처음에 목돈이 들어서 그렇지 결국엔 다 나가요. 왜? 소모품이니까. 근데 리자스킨은 가격이 비싼데도 불구하고 정말 잘 나갔어요. 일단 그 밀착력에 있어서 뭐 대체품이 없을 정도였으니까요. 그리고 시간이 조금 지나서 퓨전에서 그 강쓴가 물고기 그림이 들어가 있는 그 그립이 나왔었어요. 폴리머 소재를 이용했다고 해서 기대를 했었죠. 몇 번 써봤는데 정말 생긴 것만 비슷했고 내구성이 진짜 좀 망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밀착력 이런 게 약간 리자스킨을 많이 못 따라갔어요. 그래서 가격이 좀 저렴하긴 했고 결국엔 다 팔렸을 거예요. 왜냐하면 소모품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추천하기 어렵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저는 리뷰를 할 때 별로면은 내가 나중에 돈을 들이고 그냥 이걸 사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냥 리뷰를 제가 안 해버리거든요. 왜냐하면 좋지도 않은데 좋다고 리뷰를 해버리면 나중에 이제 양치기 소년 되는 거고 제가 뭐 좋다고 얘기해봤자 그 다음에 믿으시겠어요? 그래서 뭐 아무리 주변에 친하거나 뭐 이런 관계가 있다고 하더라도 진짜 제가 리뷰 안 한 것들도 되게 많습니다. 특히 이제 예, 퓨전 스포츠 대표님한테 <laughs> 죄송하지만 퓨전 스포츠에서도 이제 제품들이 이렇게 출시가 되면 이제 써보라고 자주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진짜 리뷰 안 하고도 여러 됩니다. 죄송한 얘기지만. 왜냐하면 제가 써봤는데 <laughs> 별로라서. 근데 그 이후에 이 BMC 그립이 나왔었죠. 이제 벌써 2년 돼가는 것 같은데요. 10,000원에 팔았던 것 같아요. 지금도 10,000원일 거예요. 그 camo라고 했나? 밀리터리나 이런 느낌이 조금 더 비싸. 11,000원인가 10,800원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10,000원인데, 예, 그러면 이제 리자드 초창기 가격이잖아요. 사실 10,000원에 만약에 폴리머인데 리자드랑 거의 비슷하게 나왔다 이러면은 뭐 당연히 추천이죠. 근데 이미 한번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한번 써보고 싶어서 이 BMC 그립을 제가 그때 왓베이스볼에서 도매로 좀 여러 개 구매 써봤는데, 아, 이번 건 진짜 괜찮더라고요. 괜찮아서 2년 전에 이제 팬텀이라고 하는 어린이 배트를 낸 적이 있었는데 어린이 배트를 낼 때 그립을 제가 다 BMC로 바꿨습니다. 네, 그 정도로 그립이 괜찮았어요. 그리고 뭐 초등학교 가서 아이들하고 같이 BMC 그립 감아가지고 서로 쳐보기도 하고, 아이들도 처음에 이게 그 리자드 스킨인 줄 알았다고 할 정도로 좀 되게 이게 좋아했었어요. 네, 그리고 밀착력도 되게 좋고 확실히 좀 그립이 다른 것 같다. 애들은 뭐 거짓말 안 하잖아요. 그립 어때?
쫀득쫀득하고 좋습니다.
그래?
날라갈 것 같습니다. 따봉입니다.
이번에 나온 컬러는 이제 세 가지 사양 30가지로 나왔고요. 시그니처 이제 그 전에 뭐 최지만도 있었고 강백호도 있었고 뭐 여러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황재균 선수만 이제 시그니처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황재균 선수가 그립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해가지고 만들었다고 하는데 황재균 선수 이제 시그니처 이번에 그립 만들었다고 하고요. 나머지는 뭐 제가 다 가져온 건 아니고 거기서 그냥 주시는 거 가져왔어요. 그 뭐 이게 완성품 주시려고 그래가지고 제가 완성품 됐다고 그냥 여기 남는 거 샘플 어차피 쓸 건데 이게 좀 주변 사람 나눠서 좀 써보고 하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챙겨주셨어요. 0.5mm는 나우배트 치는 우리 엘리트 선수들한테 제가 좀 줄 것 같고요. BMC 프로페셔널 배트 그립의 특징이 뭐냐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PU 소재가 아니고 폴리머 소재라는 데 있습니다. 거의 진짜 지금 나오고 있는 리자드스킨의 한 90에서 95% 정도 구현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시대가 지날수록 이제 사람들 개성이 되게 많아지기 때문에 이런 컬러에 대한 다양화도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요즘에 이렇게 스카이 블루에 많이 꽂혀가지고 스카이 블루 보고도 저는 정말 컬러 너무 좋은데 그랬었고, 이제 요 민초파를 위한 이제 민트 계열, 그 다음에 이제 뭐 녹색 계열은 잘 안 나오죠. 녹색 계열, 뭐 나머지 뭐 검정색, 뭐 형광색, 뭐 여기 회색, 그 다음에 이 브라운 색깔, 브라운 색깔도 약간 좀 고급, 약간 앤틱 느낌 나게 고급스럽게 잘 살렸고요. camo라고 하긴 그런데 어쨌든 이렇게 좀 문양이 들어간 이런 디자인도 여러 가지 나왔고, 그래서 요건 다 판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제 BMC 퓨전 스포츠 fskmall.co.kr 들어가셔도 있을 거고요. 이제 왓베이스볼 가셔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네이버 검색하면은 이제 그립 하는 데가 나올 거예요. 어쨌든 뭐 시간 차일 뿐이지 결국에 다 나갈 거라서. <laughs> 예, 지금 만져보면 좋아요. <laughs> 제가 그 퓨전 가서도 이제 그립 된 거 샘플을 만져봤는데, 예, 저는 진짜 밀리는 게 되게 싫어가지고 예전에 PU 그립 쓰면은 진짜 그립 스프레이를 달고 살았거든요. 근데 예, 괜찮습니다. 지금 맨손으로 해도 너무 괜찮아요. 네, 뭐 잘 나온 것 같아요. 다른 그립이 생각 안 날 정도로 1.1mm를 지금 감았는데 두께도 굉장히 적당하고 밀리지 않는 이 느낌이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와우. 네, 써보셨는데 어떠세요?
되게 쫀쫀하고 미끄러지지 않고 사용감이 진짜 좋았어요.
저도 되게 약간 뭔가 맨들맨들하면서 보들보들하고 약간 빗 맞았는데도 약간 완충력 같은 게 있는지 되게 손도 덜 아프고 좋은 느낌이었어요.
제가 장갑을 끼고도 사용해보고 그리고 맨손으로도 사용해봤는데 빗 맞거나 이걸 못 쳐서 헛스윙을 하거나 했을 때도 미끄러지지 않고 손에 잘 감겨 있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어요.
음, 네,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강추드립니다. 저희는 드래곤볼 여자 야구단이고 서울이랑 경기도 중심으로 리그 뛰고 있는 팀입니다. 만들어진 지도 오래되고 선수들끼리 굉장히 친근하고 재미있게 활동하고 있으니까 만약에 관심 있으시면 저희 팀에 가입하시면 두 팔 벌리고 환영하고 있겠습니다. 열정만 가져오시면 저희가 기초부터 친절하게 알려줄 수 있는 코치 상시 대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바오앤디 소속 권예슬이라고 하고요. 저희도 서울 지역에서 연습을 하고 시합도 나가고 있는데 저희는 신생팀인데 되게 젊은 이렇게 어린 친구들 위주로 구성되어 있는 팀이라서 평균 연령이 20대거든요. 그래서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와가지고 기초부터 탄탄하게 연습하실 수 있고 활기찬 분위기에서 다 같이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많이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립 써봤는데 확실히 이게 접착면도 좋고 이게 쫀득쫀득하다 해야 되나? 그리고 스윙할 때 다른 그립들은 좀 미끄러지는 느낌이 좀 있는 그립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스윙 끝날 때까지 그립이 끝까지 이게 딱 접착돼서 나오는 느낌이 너무 좋았습니다.
이게 스윙할 때 기본으로 주는 그립들을 보면은 최근에 조금 그래도 옛날보단 잘 나오기는 했는데, 그래도 이제 이 느낌이 손에 딱 감긴다는 느낌이 안 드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래도 이 그립은 써보니까 이제 스윙하면서도 손에서 이질감 없이 잘 붙어있는 느낌이고, 이제 방망이에 힘이 제대로 실리게끔 그립이 잘 잡히니까 그래도 좋은 것 같아요. 리자드 스킨하고 비교해도 이거를 쓰는 게 더 좋은 느낌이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지금 아닌 게 아니라 지금 쓰는 배트 리자드 스킨 쓰고 있잖아.
아직 몇 번 더 써봐야 알겠지만, 네. 근데 지금 리자드 스킨 쓰고 있는데 두 개를 비교해서 해보니까 전혀 뭐가 더 낫다 떨어지다 이런 느낌. 리자드 스킨이 원래 거의 top에 있었던 그립인데 그거에 견주어도 전혀 손색 없는, 이제 이걸로 사용해도 충분히 좋은 느낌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진 그립 같아요.
리자드 스킨 얼마 주고 샀어?
리자드 스킨은 15,000원
저도 15,000원.
이거 10,000원인데?
주고 샀습니다.
오, 그럼 이거 저도 이거 써야죠.
그럼 이거 써야죠. <laughs> 가격 자체가 3분의 2면은 성능이 훨씬 좋은데.
메리트 있죠.
어차피 소모품이라서.
예.
그러니까요. 일단 그립이 쫀쫀해요, 되게.
네. 원래부터 이게 이렇게 하면 미끄러지는 건 많은데 지금 딱딱 달라붙잖아요.
좋아, 좋아.
전 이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스윙할 때도 이게 끝까지 안 빠지는 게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하고 지금 이렇게 하면 배트가 돌아야 되잖아, 가끔씩. 힘 주면 돌아야 되는데 안 도는 게 너무 좋아.
홈런 한 3개 칠 수 있겠는데요, 이걸로?
전 타율 4할 칠 수 있겠는데요?
<laughs>
<laughs> 야, 홈런, 아, 야, 타율 3할에, 타율 3할로 할 걸.
아주 아주 좋아. 잘 나온 것 같아.
<laughs> 3할 칠 수 있겠는데요?